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한 주 한 주가 점점 지나가고 있죠. 하루하루가 지나가듯이 어 하다 보면 한 주가 또 지나가고 어 하면 또 한 달이 지나가고, 네, 벌써 네, 올해는 다 갔습니다. 자, 오공주차트룸 함께한 일 년 동안 어떤 흐름으로 지나왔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아, 요때 좀 참을걸, 네, 요때 <laughs> 좀, 예, 어떻게 할걸, 걸! 이런 생각들이 들으실 겁니다. <laughs> 그쵸? <laughs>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공주 차트룸은, 네, 제 경험에서 오는, 네, 그 스타일의 차트 설명드리고 또 시장에서 견뎌온 경험을 공유하는 그런, 어, 채널로 계속, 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뭐 종목을 이걸 공부해라 해서 막 올라간다고 해서 생색도 안 내고요. 예, 막 떨어진다 하면은 그 생색을 내야 되나? 막 떨어지면 왜 기준을 안 지켰나? 이런 얘기들을 좀 드립니다. 자, 오공주차트룸 잔잔하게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스로 공부해서 꼭 살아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시장을 좀 살펴보면 계속 지지부진입니다. 금요일날 이렇게 올라서 끝났죠. 자, 금요일날 올라서 끝난 거는 뭐 괜찮아요. 좋아요. 근데 자, 월, 화, 수, 목 떨어졌다가 금요일. 결국 뭐 제자리도 아닌 애매한 자리. 제자리도 아닌 애매한 제자리. 이게 말장난 같지만 제자리도 아닌 애매한 자리. 지난주도 그랬고 지금 이 이천사백팔십 여기로 회복하고 나서 거의 삼 주, 사 주에 걸쳐서 횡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천오백 전후로 위아래 사백팔십, 오백이십 요 사이에서 뭐 박스피가 잠깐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어디서 올라온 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네, 갇히는 거는 좀 불안하지만 올라오고 나서 위에서 옹기종기 모여 앉아 네, 날아갈까 말까 하는 참새들 같은 이런 흐름은 조금 기대를 좀 하게 됩니다. 그런데 투심이 조금 네, 떨어졌어요. 우리의 투심도 좀 그렇지만 예, 외국인들의 투심이 조금 네, 빠지고 있어요. 예, 여기서부터. 근데 결과로 보면 이제 주간에 삼천억 들어왔다, 기관도 들어왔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자, 그럼 이거를 좀 다시 십이월부터 해서 좀 보면 네, 빠진 게 좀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십일월로 이렇게 좀 지나가서 앞을 가서 좀 보면은 아직도 뭐 이렇게 들어와 있다라고 하지만 십일월 전체를 봤을 때의 그 수급이, 예, 십일월 전체를 봤을 때 수급이 네, 삼 조였습니다.
지금 눈치 보는 거예요. 이거를 좀 잘 이해해 두셔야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물론 불안하다 이런 게 아니라요. 네, 그리고 여기저기서 산타랠리 오나 뭐 오나 뭐 이런 얘기 했던 거 있죠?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서 네, 차익 실현 나오는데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건 뭘까? 경계는 좀 하자 우리. 어, 작년을 잊지 말자. 작년 한번 볼까요? 작년에는 좀 더 불안한 자리에서 올라왔으니까 네, 그랬는데 자, 작년에도 여기 올라올 때 자, 여기 이제 십이월 초예요. 요때 산타랠리 오나라고 했습니다. 네, 제가 아니라고 했죠. 네, 쭉쭉 빠졌어요. 그래놓고 또 다시 불안하게 뭐 저점 깨지나 했더니 개미들 포기하게 만들고 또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서 금방 또 이렇게 회복을 했죠. 이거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네, 우리가 저점을 깬다, 공포를 주고 나서 개미들이 네, 떠나고 포기하고 막 그 무분별하게 이성을 잃고 던질 때 외국인들이 빵 치고 올라왔죠. 여기서도 그랬죠. 자, 지금 그런 흐름들이 계속 보입니다. 자, 여기서 포기한 사람들 제가 뭐라 그랬죠? 바보라고 했죠. 저 두세 번의 기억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 떨어지고 나서 포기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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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기둥 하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를 안 주잖아요. 아, 내려오면서 해야지. 기다려도 돼요. 자, 그럼 여기서도 제가 이천오백이십 말, 말씀드리고 여기 이탈하면 그냥 쉬어라. 가만히 관망하고 돈을 모아라 차라리. 예, 그랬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마시고 그런 후회를 한다면 아, 저랬으면 어땠을까라는 걸 한번 곱씹어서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 제 말을 꼭 안 들어도 됩니다. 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올라왔으니까 한번 되새겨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겁내고 떠나는 사람들, 네, 이거 듣지도 않겠죠? 예, 그리고 분명히 그분도 이천칠백 오면 또 들어옵니다. 근데 이걸 견디고 견디고 지금 올라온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꼭 해보시기 바란다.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종목이 뭐 중요해요. 시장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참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까? 뭐 경기 둔화 우려는 계속 나와요. 그래서 투심이 뭐 안 좋다 뭐 이런 주간 증시 전망 여기 나오는데 그냥 다들 참고하세요. 그런 거. 네, 뻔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어떤 시장에서도 바닥을 치고 올라가려고 준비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한번 공부해 볼게요. 몇 개만 좀 볼까요? 강원랜드입니다. 자, 바닥을 다졌죠? 네, 이게 올라갈지 어, 지지를 댈지 지지를 할지 계속 관심을 주다가 밀렸는데 저점을 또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점을 올립니다. 그러면 떨어지고 저점 이후에 올라왔을 때 바로 그 직전의 저점을 회복하느냐가 중요해요. 회복을 했다는 얘기는 자, 이제 여기서 바닥 좀 만들면 안 되겠니? 라는 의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쉬다가 올라오는 이 자리가 네, 여기가 돼버렸죠. 그럼 이제 오일선, 백이십일선을 돌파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보아두셔도 돼요. 특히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느릿느릿 봐도 되죠. 네, 이거는 급등하고 막 이런 게 잘 나오는 특징이 적으니까 <laughs> 급락은 나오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네, 저 오일선, 백이십일선을 이제 돌파했으면 네, 천천히 중기로 봐도 되는 거 아닐까? 그럼 중기로 본다면 실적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강원랜드 뭐 하는 회사인지 다 아시잖아요. 네, 자, 실적이 그래도 버텨주고 있다. 네, 이런 것들. 그리고 분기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네요. 예상이. 그럼 이렇게 좀 보면서 네, 강원랜드 한번 차트를 한번 살펴보셔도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요, 아이고, 동진 쎄미켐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요 회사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예. 네, 강원랜드, 아유, 강원랜드 좋아지잖아요. 네, 네, 아, 이게 버퍼링이 심하네, 컴퓨터가. <laughs> 자, 어쨌든 분기별로도 네, 좋아지다가 여기서 한번 지금 꺾였지만 연간 실적은 삼십 퍼센트 좀 늘어납니다. 네, 제가 이게 버퍼링 때문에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이 보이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출은 늘어나고 있고 적자 다 없어지고 있고, 자, 뿅, 뿅, 뿅. 사 분기 좀 부진해도 네, 바닥을 이 부진할 거 예상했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지금 가는 거죠. 자, 연간으로는 그래도 전년보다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수급의 흐름을 좀 봤을 때 지난주에 강원랜드를 좀 많이 샀어요. 기관들이. 네, 수급이. 외국인들도 좀 들락날락하고 있고, 요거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자리. 그리고 동진쎄미켐. 네, 동진쎄미켐. 자, 동진쎄미켐은 자, 이게 한 이, 삼 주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깼지만 바로 회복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본다. 네, 이미 골든을 만들었다. 이건 뭐다? 이 전체 과정이 정배열로 가는 마지막 산통, 진통을 겪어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봉을 볼게요. 주봉들, 네. 자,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나오고 보니까 어? 겨우 이런 흐름이었어? 근데 우리가 너무 휘둘렸나? 이럴 겁니다. 물론 네, 여기서 깨졌을 때는 경계하고 올라올 때 봐도 된다는 거를 이제 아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동진쎄미켐도 얘네들 실적을, 아니, 저 수급을 한번 보면 외국인들 기관도 쭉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네, 실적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그럼 동진쎄미켐 얘 뭐 하는 회사예요?
여러분들 반도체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반도체 바닥치고 이제 슬슬 올해 말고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예, 올라갈 거 아닙니까? 동진쎄미켐 긴 과정에서 보면 이 박스 구간에 아직 갇혀있고 돌파 안 했습니다. 자, 주봉 이거 업황 잘 치고 가면 여기 돌파하면 어디까지? 네, 보이잖아요. 네, 중기로 한번 볼 수 있는지 여러분들의 인내심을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뭐 시스템 반도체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런 의미에서 좀 살펴봤더니 디비하이텍이 네, 거래가 꿈틀꿈틀 요렇게 올라오고 나서 계단을 만들고 또 계단을 만들고 네, 중장기 평선들이 이렇게 네, 올라오고 있고 중기, 단기 애들이 따라서 올라옵니다. 디비하이텍은 이때 이제 경영권 관련해서 좀 그리고 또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어, 뻥 했죠. 자, 역배열에서는 항상 급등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진정하고 박스 구간이 만들어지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역배열을 한번 마감을 하고 긴 조정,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밀렸다, 어, 올라왔다 이러는데, 자, 바닥을 이렇게 잡고 잡고 올라오는 거, 그럼 최근의 흐름, 수급 체크 한번 해보시고 또 실적도 체크해 보시고, 네, 실적이 안 좋은 거는 다 이미 반영됐던 겁니다. 다시 살아나는지 내년을 보고 또 뭐 정부 정책에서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서 또 이슈들이 뭐가 있어서 얘네들이 움직이는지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동진쎄미켐, 디비하이텍 오늘 다 그쪽이네. 네. 자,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예전에 한번 시세가 제가 본업에서도 좀 나왔는데 바닥 찍고 급하게 올렸죠. 네, 조정하고 또 올립니다. 이백사십 선 요 라인에서 단기 시세가 요건 좀 나올 겁니다. 이런 건 중장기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단기의 흐름, 거래량에 기반해서 네, 짧게 짧게 치고 그리고 계속 관심 있게 보셔도 됩니다. 어보브 반도체 얘네들도 뭐 실적은 나쁘진 않네요. 근데 아, 올해가 안 좋았군요. 올해 안 좋은 건 이제 끝나가는 거니까 이런 것들 한번 미리 선반영되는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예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며칠 전에 나왔던 종목 중에 큐알티가 그냥 이렇게 치고 가는데 이거는 이제 이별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닐까. 여러분들 이거는 누가 쪽지를 좀 주셔서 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어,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엔캠. 이제 여기 회복했네요. 그쵸? 육만 오천 회복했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진입이 아니죠. 육만 오천에서 이때 가졌던 분들 밀렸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닙니다. 여기 올지 안 올지 언제 올지 그걸 누가 알아요. 육만 오천 기준으로 잡고 이제 하셨으면 지금 또 네, 한 십 퍼센트 또 아 나는 그래도 마스터 믿어 하고 여기서 사신 분들, 네, 큰 수익이겠지만 그건 저는 바라지 않아요. 제자리가 잘 잡혀 있을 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 얘네들 앞으로가 더, 예, 장래가 구말리 같은 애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요 애들도 마찬가지로, 네, 일 차가 여기가 보이죠? 당장 빠르게 이번 달 안에 만약에 간다. 일단은 수익을 어느 정도 내야겠죠. 근데 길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네, 나는 이거 괜찮아. 내가 봤을 땐 마스터가 이거를, 어, 소개를 해줬지만 내가 봤을 땐 이거 이 년 이상 가면은 전해액에서는 뭐 얘네 엄청 수혜를 받겠어. 증설도 하고 그 공장이 망-, 완공되면, 어, 캐파도 계속 늘어나니까 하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비전과 희망을 보고 한다면, 네, 저는 좀 뭐 앞자리 이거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제가 정확하게 뭐, 어, 점쟁이처럼 하지 못하지만, 네, 여기까지 가야겠죠. 십이만 원. 네, 언제 가느냐 중요한 거고, 또, 네, 에코프로가 그냥 뭐 무조건 간 겁니까? 준비가 다 됐고 이런 과정 다 거치면서 왔어요. 비더블유씨, 씨비 뭐 이런 거 다 소화하면서 갈 겁니다. 자, 잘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에스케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네, 결국은 다시 여기를 회복했죠. 네, 그럼 지금부터도 단기로는 급등처럼 보여도 지금부터 또 다시 꾸준히 보면 됩니다. 얘네 목표 어딥니까? 이제 십이만 원이 되겠죠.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네, 여기 보고 가고 여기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얘네들은 가야 할 길은, 자, 여기가 이제 산이 좀 보이죠? 이거 회복하면 그 다음은 여기입니다. 십삼만 원. 그 다음은 여기가 되겠죠. 역으로 가는 거죠. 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뭐 하는 회사? 분리막. 네, 그리고 더블유씨피도 네, 같이 한번 살짝 보세요. 같이 움직이잖아요. 요즘에 어, 뭐 양극재 뭐 이런 쪽도 뭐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전에 주목을 못 받았던 전해핵 그리고 분리막, 뭐 대표적으로 엔캠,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입니다. 거기에 더블유씨피까지 해서 얘네들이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시 덕산에이메탈이 또 이렇게 턱걸이를 또 합니다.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네, 커트라인 여기 짧게 나와 있잖아요. 네, 이것도 한번 어, 좀 보시고, 로봇에서는 요즘 좀 주춤주춤 하는데 그래도 꾸역꾸역 이 레인보우가 어느새 지지라인이 요 십오만 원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몇 배를 간다 이거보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뭐 리노공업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네, 결국은 이렇게 단기로는 뿜었습니다. 이건 가지신 분들은 그냥, 네, 그냥 알아서 <laughs> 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이제 관심을 좀 갖고 요즘에 많이 말씀 언급을 드렸던 종목 트루엔.
어, 금요일날 종가를 보면은 또 예쁘게 시가저가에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한 이 주 동안 박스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중요해질 것 같아요. 박스를 계속 이어가느냐, 아니면 계단을 살짝 점프시키고 이렇게 또 만들러 가느냐, 조정하고. 자, 그게 이제 여기 보이는 거잖아요. 네, 한 이 주 정도 됐으니까 만약에 다음 주나 뭐 그 다음 주 횡보하다가 한번 빵 튀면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가 단기 저항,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일 것 같다. 이 예상을 좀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회사는 멀쩡한 회사입니다. 네, 흑자, 매출 증가. 네, 아, 이거 트루엔이 아니잖아, 이건. 어디 갔어요? 트루엔, 트루엔 늦게 떠서, 네, 어디 갔습니까? 트루엔, 네, 천이백억짜리고 매출 증가, 유보율 엄청난 거. 네, 회사, 회사는 좋잖아요. 네, 잘 보시고 이게 정책과 또 연결이 된다 그러면 야금야금이 아니라 한 번에 빵 칠 수가 있어요. 그때는 분할로 체크 체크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또, 어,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네, 종목들이 있는데, 네, 여러분들 뭐 다 같이 많이 언급이 됐어요. 휴엠엔씨라는 종목. 자, 이거는 여기 깨지면 안 된다라고 이제 잡아놨습니다. 하락은 멈춰놨고, 회사 공부해보세요. 매출 늘어났습니다. 더블로 늘어났고, 작년입니다. 이게 이십이 년. 네, 올해 영업이익은 벌써 이미 일 분기에 끝, 이 분기에 플러스, 또 플러스, 사 분기가 과연 어떻게 될지. 매출이 벌써, 예, 작년에 이백팔십억을 넘어버렸습니다. 대주주가 누군지, 예, 그리고 주요 주주에 왜 윤땡상, 윤땡상, 윤보상 뭐 이런 애들이 있는지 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없는 셈 치고 계속 살펴보면 예전에 이스타코처럼 가지 않을까라는, 네, 어, 망상도 좀 해보면서, 아셨죠? 자, 그리고 지금 요 오파스넷, 네, 좀 흔들림 나오죠. 여기서부터 출발하면서 갔는데, 자, 한동훈 장관 이슈도 계속 아직은 살아있다. 그리고 또 저기 누구예요? 조국 아저씨. 자, 화천 기계도 계속 같이 보세요. 이거 아직 큰 시세 못 나오고 박스를 만들어놨습니다. 정치 테마주도 꾸준히 보시고요. 또 지금 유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저가 항공들, 네, 부산 에어인가요? 에어부산이죠. 에어부산. 아, 부산 에어. 네, 에어부산도 한번 좀 계속 관심 있게 보세요. 단기 구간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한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지만 구간이 꺾어질 때 요 박스 돌파하면은 요 위까지 살짝 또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요. 네, 그 외에 뭐 펨텍 이미, 네, 올리고 조정 올리고 조정 올리고 조정 올리고 조정을 또 하고 있죠. 네, 짧게 짧게 나왔죠. 이것도. 네, 이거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이 나오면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건데 요것도 여러분들 점심값 벌 정도는 좀 되지 않을까, 네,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이오 급히 올린 거죠. 네, 그리고 참새, 그리고 다시 참새 박스. 그럼 이번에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가 나온다면 삼만 원, 삼만 천 원 부근 아닐까. 그래서 보시면서 네, 이런 것들도 살펴보시고요. 또 요 에프에스티 그리고 동국제강, 네, 동국제강 드디어 이렇게 야금야금 제가 지금 트루엔에 바라는 게 요런 흐름이에요. 동국제강도 금요일날 이렇게 음, 저기 양봉을 세웠습니다. 자, 이, 삼 주 걸려, 이 주 걸려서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한 번 더 다음 주에 좀 나온다면 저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이 구간이 차익 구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것들을 좀 보세요. 자, 선익 시스템도 은근히 은근히 여기에 네, 턱걸이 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네, 뭐 사, 오 퍼센트 올라서 좋으면 네, 괜찮은 거고, 일단은 그러면 손절 라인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를 네, 손절 라인 잡고 진입을 했는데 네, 이렇게 올라온다면 또 마이너스가 이제 줄어드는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종목들 꾸준히 여러분들 살펴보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실적, 업황이 무너지지 않는 애들, 아무리 경기가 안 좋다고 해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건강하게 추위 네, 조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